오늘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첫째 해 첫째 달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시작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시작의 중요성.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옷을 제대로 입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 첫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일이 수월하게 진행돼서 마무리될 수도 있고, 반대로 계속 엇박자가 나서 힘들고 더디게 일을 진행하고 마무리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만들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뭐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더 그렇잖아요. 설명서, 이 매뉴얼을 제대로 보지 않고 일단 시작하고 보는데, 그렇게 되면 나름 빨리 제대로 만들어낼 때도 있겠지만 내 생각의 흐름대로 하다 보니까 나중에 해야 될 거를 먼저 하고 먼저 해야 될 것을 나중에 하게 돼서 조립했던 것들을 다시 막 다 풀고 빼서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하는 수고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그 제품을 아예 못 쓰게 되어버리기도 하는 것이죠. 어, 제가 목공을 배울 때 그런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이런 책상이나 뭐 의자, 어, 책꽂이 같은 것을 보면 별로 복잡하지 않잖아요. 그냥 두께에 맞는 나무를 가져다가 가로 세로 길이를 이렇게 맞게 자르고 붙이거나 하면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복잡합니다. 모양이 그냥 사각이고 간단한 책장 같은 것들은 그냥, 그냥 뭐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그런 것들도 전부 도면을 가지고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뭔가를 만들 때 선생님이 캐드로 만든 도면을 프린트해서 주세요. 그리고는 그 도면을 설명해 주십니다. 나무를 자르는 순서도 알려주시고, 먼저 작업해야 하는 것의 순서, 뭐 이걸 먼저 잘라야 되고 저걸 먼저 파야 되고 이렇게 먼저 붙여야 되고 이렇게 순서도 알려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가르쳐 주신 대로 처음부터 하나하나 해 나가야 의자 하나가, 또 문짝 하나가, 책상 하나가 수월하게 제대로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만들다가 버리고 만들다가 또 버리고, 왜냐하면 나무는 잘못 자르거나 잘못 붙이면 다시 쓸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버려지는 나무, 또 버려지는 수고가 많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성경에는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많은 신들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요청받는 백성들인데, 성경이 기록하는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그 수많은 이방의 신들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너무너무 자주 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외부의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안에서 버젓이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런 이방의 신들이 어떻게 해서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로 들어오게 되냐 하면 보통은 정치적인 이유일 때가 많습니다. 뭐 동맹, 혼인동맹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나라와 자꾸 만나고 교류하고 그러다 보면 그 나라의 신들과 그 신들을 섬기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는 것이죠. 아니면 내가 부러워하는, 부러워하는 것들을 가진 나라가 섬기는 신이라서 일부러 어, 자기 나라로 가지고 와서 섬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 저 나라는 엄청 강하네. 저 나라의 신은 강한 힘을 가진 신이구나. 그래서 가지고 오고. 아니면 저 나라는 엄청 부유하네. 저 나라의 신은 풍요를 주는 신이구나. 이러면서 그 신상을 가지고 오고 그 신을 섬기는 법을 배우고 그래서 산당을 만들어서 신상을 세워놓고 그것에 절하고 기도하고 제사하면서 나에게 힘을 주라. 나에게 능력을 주라. 나에게 돈을 주라. 나에게 건강을 주라. 나를 잘되게 해주라. 섬겼던 것이죠. 여러분, 아하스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왕 위에 오를 때 나이가 스무 살이었어요. 어른이죠. 지난주에 살펴봤던 요아스는 몇 살에 왕 위에 올랐습니까? 일곱 살. 그것에 비하면 뭐 엄청 어른입니다. 스무 살. 이 아하스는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어서 십육 년 동안 나라를 통치했는데 아하스가 왕위에 오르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바알의 우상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에 산당을 만들어서 여러 신들에게 분향하고 제사하고 섬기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렇게 관심 있는 다른 이방의 신들을 가리지 않고 섬기다 보니까 어떤 신까지 섬기게 되었냐 하면 자기 자식을 불태워서 제사하는 신들, 자기 자식을 불태워서 제사하는 신들까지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것까지 내어줬으니까 내가 바라는 이것 정도는 들어주겠지 했던 것이죠. 왕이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땠겠습니까? 백성들 역시도 왕이 가는 길을 따라서 바알을 섬기고 여러 신들에게 분향하고 제사하고 자기 자식을 불태워 제사하는 일들까지도 기꺼이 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하스가 왕이 되면서 시작했던 그것들이 곧 아하스의 삶이 되었고 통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하스의 삶과 통치가 곧 남유다 백성들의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온 나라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아하스가 섬기는 이방 신들을 바라보고 그 신들에게 무릎 꿇고 매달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뭐 어떤 일을 할 때 그 처음 십오, 십오 분, 시작하고 처음 십오 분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그 처음 십오 분이 왜 중요하냐면 이 처음의 짧은 시간이 전체 작업의 흐름과 성과를 결정짓는 심리적이고 생리적이고 전략적인 핵심 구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처음 십오 분 동안에 이후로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처음 십오 분의 첫 단추를 집중해서 잘 끼우게 되면 뒤에 이어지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뭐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것이고 또 목표를 향해서 꽉 차게 달리는 시간들로 어, 채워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한 사람이 왕으로서의 첫 단추를 끼우게 되는데 우리에게 너무너무 익숙한 사람입니다. 누구죠? 히스기야, 히스기야. 남유다의 많은 왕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다, 통치를 잘했다 평가되는 왕들 중에 한 사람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는 스물다섯 살에 남유다의 왕이 되어서 이십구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남유다의 왕으로서 통치한 것에 대한 평가는 그 다음 이 절이죠. 다윗처럼 행했고 하나님 앞에 정직했다. 최종적인 평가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들 좀 하십니까? 내가 이 세상을 마무리했을 때 나에 대한 평가는 어떨까? 이런 생각. 우리의 자녀들은 나를 어떤 부모였다 평가해 줄까? 내 지인들은 나를 어떤 사람이었다 평가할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어떤 사람이었다 말씀하실까? 다윗처럼 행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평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최고의 평가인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서 보셨고 보시며 기뻐하셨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중심이었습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했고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삶을 살았고 그런 통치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실수하고 죄를 짓고 자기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음에 몰아넣는 악행을 저지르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지적하셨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부인하거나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곧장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고 그 삶을 돌이키는, 사, 돌이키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이 앞에 이십육 장 말씀을 보면 웃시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웃시야 왕이죠. 웃시야도 처음에는 잘했대요. 하나님의 뜻을 말해주는 스가랴가, 선지자 스가랴가 살아있을 때는 늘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바로 웃시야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웃시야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웃시야의 통치가 견고하도록 하셨습니다. 나라를 강성하게 일으켜 주시고 세워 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강성해진 웃시야는 금세 교만에 빠집니다.
교만에 빠져서 죄를 지어요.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웃시야도 순간의 생각, 순간의 감정, 그래서 죄를 지었던 것인데, 다윗이 죄를 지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죠. 그렇게 찾아와서 그 죄를 적나라하게 지적했던 것처럼 웃시야가 교만해져서 선을 넘고 죄를 지었을 때에도 그 앞에 하나님의 제사장이 웃시야 왕의 죄를 지적합니다. 왕이여, 왕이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은 왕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하려고 하는 일을 당장 멈추고 빨리 성소에서 나가십시오. 죄를 알려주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르쳐 준 것이죠. 그런데 그런 말을 듣고 난 다음에 보인 반응이 다윗과는 다릅니다. 다윗은 곧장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지만 자기의 죄를 지적하는 이 제사장의 말을 들은 웃시야는 어떻게 반응하냐? 화를 냅니다. 화를. 감히 이러면서 내가 왕인데, 내가 이 나라를 이렇게 강성하게 세워낸 능력이 검증된 왕인데 내가 이런 것도 못하냐? 너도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왜 못하냐? 그러면서 자기 죄를 지적하는 제사장을 향해서 막 화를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길로 행한다 라는 것에는 이런 태도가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한다면 우리의 본능적인 반응은 어떤 것입니까? 감정적으로 막 분노입니다. 그죠? 분노, 화가 나요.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나한테 잘못했다 그러고 죄라고 그러고 지적하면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화가 나고 나를 보호하려고, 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보호하려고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과 모든 지혜를 총동원해서 그 지적하는 말에 맞섭니다. 이유를 대거나 핑계를 대거나 어, 합리화하거나 아니면 웃시야처럼 받아치거나. 그런데 다윗의 길로 행한다, 다윗의 길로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윗처럼 겸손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마음을 갖고 언제나 그 아래 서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은 감사하고 함께 하시면 영광이고, 의견 대립에서는 하나님이 맞는 것이고, 고민이 되면 하나님을 선택하고, 잘못을 지적하면 받아들이고 엎드리고, 실수하지 않는 완벽하고 완전한 말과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우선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다윗의 길로 행한다라는 것이고, 그것을, 그런 우리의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스물다섯 살에 왕이 된 히스기야가 왕으로서의 통치를 시작하면서 했던 일들이 히스기야의 평생을 다윗의 길로 행하게 하는 첫 단추가 되는데, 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삼 절부터의 말씀.
삼 절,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그리고 사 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리고 오 절, 그렇게 모인 사람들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성전도 깨끗하게 해라. 더러운 것들을 치워라. 악한 것들을 버려라. 명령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히스기야가 왕이 된 첫째 해, 첫째 달에 했던 이런 일들, 삼 절, 사 절, 오 절의 이 명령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되는 당연한 일이고 별것 아닌 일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 이전에 통치했던 왕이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아하스 왕. 통치를 시작하자마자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고 산당을 만들어서 수많은 신상들을 세워놓고 거기에 절하고 기도하고 붙잡았던 아하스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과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이 외면당하고 하나님이 버려지고 아무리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신뢰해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도 듣지 않는 통치를 했던 아하스 왕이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첫째 해 첫째 달에 했던 이런 일들, 그죠? 삼 절, 사 절, 오 절 이런 일들이 절대로 당연하거나 아무것도 아닌 첫 단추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야기들을 합니까? 그렇죠? 뭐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회복해야 한다. 권력기관을 개혁해야 한다. 갈등을 해소하고 사회를 통합해야 한다. 경제 회복, 민생 안정에 힘써야 한다. 외교적인 대응을 잘 해야 한다. 틀린 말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히스기야는 아하스의 아들로서 다른 경쟁이나 방해 없이 자연스럽게 왕이 되었겠지만 히스기야 정부가 통치를 시작했을 때 첫째 해, 첫째 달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해야 합니다. 저것부터 해야 합니다. 다양한 이야기들을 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히스기야가 첫째 해, 첫째 달에 한 것은 정치적인 것도 경제적인 것도 군사나 외교에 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전의 왕 아하스 때에 경제적인 번영을 꿈꾸면서 바알과 아세라, 풍요를 주는 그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세워서 섬겨보기도 하고, 다른 나라한테 좀 잘 보이려고 그 나라의 제단도 본떠 와서 설치하기도 하고, 더 많은 신들의 도움을 받으려고 성전문을 닫고 수많은 신들을 적극적으로 들여와서 섬겨보기도 하고, 자식까지 불태워드리는 지극정성을 들여보기도 했지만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왕위를 물려받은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어떤 것부터 손을 대야 할지 난감한 나라의 상황을 물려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의 히스기야의 선택, 히스기야의 시작은 둘도 고민하지 않는 선택이고 시작이었죠. 그동안 수많은 신들을 섬기기 위해서 닫았던 성전문을 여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신들을 용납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닫아야 했던 것이었는데 그 성전문을 여는, 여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하스가 성전문을 닫으면서 부수어 놓았던 것들을 수리하는 일들을 선택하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전을 하나님의 전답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자신들과 성전을 말씀대로 정결하게 씻어내는 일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뒤숭숭하고 위태하고 그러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블레셋도 에돔도 아람도 심지어 북이스라엘도 막 넘어와요, 남유다로. 그래서 무너뜨리고 뭐 빼앗아가고 부수고 잡아가고 그런 일들이 계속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었지만 그것을 막고 대비하는 것보다 성전의 문을 열고 수리하고 정결하게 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분석은 분명했어요. 우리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볼까요? 히스기야의 분석 육 절에서 구 절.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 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아멘. 나라가 이렇게 흔들리고 어려운 것은, 자꾸만 침략당하고 빼앗기고 무너지는 것은 경제가 부실해서도 아니고 군사력 힘이 약해서도 아니고 외교적인 실수도 그렇고, 그렇다고 정치의 문제도 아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문제, 하나님을 향한 태도의 문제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봤던 것이죠. 그래서 온 백성들이 다른 신이나 다른 제도나 다른 사람에게서 그 소망을 찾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백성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통치의 첫 해, 첫째 달의 시작을 성전을 열고 수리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으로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신 여러분들께는 너무너무 진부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로 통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친밀하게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삶이 수월하고 형통합니다. 여러분, 감당하고 있는 일들에 자꾸만 엇박자가 나서 어렵고 힘들고 버겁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먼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자꾸만 다툼이 일어나고 감정 싸움이 생기고 아무것도 아닌 건데 갈등으로 번져가고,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처음도 하나님이고 그 과정도 하나님이고 마지막도 하나님입니다. 또 잘 돼도 하나님이고 잘 안 돼도 하나님입니다. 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첫 단추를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으로 잘 끼우고 나면 그 다음, 그리고 그 다음, 그리고 그 다음도 우리의 삶의 단추들을 하나님 안에서 잘 끼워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수월하고 뿌듯하고 기쁨이 누려지는 삶으로 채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고 말씀하시고 통치하시는 곳 성전이지요. 오늘날 성전은 교회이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 성전의 문, 여러분, 그 성전의 문 열려 있습니까? 아하스는 더 많은 신들, 그 신들이 준다는 유익함들을 얻어보고 또 누려보려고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성전문을 닫아버리고 다른 유익함들을 잡으려고 쫓아갔는데 성전된 여러분들의 문은 열려 있습니까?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도움이 되는, 도움이, 도움을 주는 것들인데 아하스는 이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렸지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을 할 수 없도록 했던 것인데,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돕는 우리, 우리 삶의 도구라고 할까요? 우리 삶의 도구, 말씀, 기도, 찬양, 예배. 이런 것들은 그 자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고 하나님과의 친밀함들을 누리는 도구 같은 것들인데, 플랫폼 같은 것들인데, 여러분들의 그 도구들은 수리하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나의 예배, 나의 기도, 나의 찬양, 말씀 수리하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히스기야 통치 첫째 해 첫째 달에 하나님의 성전은 열리고 수리되고 자신을 정결케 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통해서 정결하게 하나님을 섬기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성전이 정결하게 씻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말씀하시고 통치하시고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때로부터 남유다의 정치, 경제, 외교, 군사 등등 무너지고 부서지고 왜곡돼서 어긋났던 모든 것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뒤로 가서 보시면 회복한 남유다의 그 한 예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만 아하스가, 이전의 왕 아하스가 그렇게도 의지하고 붙잡으려고 했던 당시의 초강대국 앗수르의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는 남유다, 그런 나라로까지 세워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시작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으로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삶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향한 도구들, 우리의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 등등의 도구들을 살피고 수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을 정결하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 하나님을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 말들, 행동들, 선택들은 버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삶을 구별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우리의 시작이 우리의 삶을 수월하게 또 견고하게 또 기쁨을 누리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아름다운 성전으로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마음껏 일하시는 영광스러운 삶으로 세워져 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언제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삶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없는 사람들처럼 말하고 선택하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엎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곧장 돌이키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예배가 아름답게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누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가 다윗의 길로 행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다 평가받을 만한 복된 삶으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언제나 우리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